어, 사업 실패를 여러 번 해서 굴곡 있는 인생을 살았던 거는 맞고요. 우연한 기회에 티비를 보다가 부동산 무료 세미나 하는 것을 보고 부동산 입문을 하게 된 것. 만 이 년 동안 준비해서 십육 년 초에 월세 이천만 원을 드디어 돌파하게 됐습니다. 누구든지 월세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 엔피엘 투자연구소 대표 임정택입니다. 이번에 월세 부자의 비밀 노트를 쓴 저자이기도 하고요. 어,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시대는 너무너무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투자했던 방법으로는 절대 살아남을 수가 없고요. 제가 처음에 그 부동산에 들어왔을 때 제가 물건을 계약을 하면 그냥 바로 팔아서 시세 차익, 차익형으로 시세 차익을 누리는 투자법들을 많이 권유를 하셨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거의 대부분의 투자 방법이었죠. 하지만 저는 무조건 월세를 받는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했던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천만 원이라는 월세가 쌓이게 됐던 거죠. 이런 것처럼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어떤 트렌드에 대한 변화에 따라서 생각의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도. 네, 작년 일일삼 대책 그 부동산 그 대출 강화, 예, 강화가 나오면서 부동산 시장이 많이 위축이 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올해 입주 예정인 그런 아파트들도 미분양 사태를 또 걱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 저 같은 전업 투자자들은 금리가 오르던 금리가 떨어지던 어, 꿋꿋하게 제가 갈 길을 가는 것이죠. 어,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수익률이 조금 떨어진다는 얘기고요. 금리가 낮다는 것은 수익률이 조금 더 높아진다는 것 외에는 저한테는 별다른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대출 규제, 부동산 시장이 조금 급락해서 이제 부동산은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을 봤을 때 어, 양극화, 차별화 시장이 분명히 진행이 된다. 그래서 양질의 물건을 선택을 해야 되고 또 수익형 부동산으로 이런 것들을 극복해 나가야 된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에 맞는 부동산을 찾아가는 과정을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어떤 사례를 통해서 나에게 맞는 부동산을 찾아가는 과정들을 이 책을 통해서 본인이 느끼고, 아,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식을 좀 심어주기 위해서 만든 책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식 변화에 대한 것들, 부동산 책이기는 하지만 의식이 변하지 않고 부동산 투자를 해서 성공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하셔야 될 것이 신문을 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신문을 보시고 관련된 책을 읽는 그런 기초 체력을 쌓는 것들이 부동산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초 체력을 많이 쌓고요. 결국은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부동산 현장을 나가서 시장 조사하는 것을 임장 활동이라고 하는데요. 그 물건을 보러 다니면서 시장의 변화, 그 지역의 변화를 몸으로 느끼고, 최소한 일, 육 개월에 한 번씩은 갔던 지역을 다시 한번 임장을 통해서 변화되어가는 도시의 모습을 이제 흐름을 느끼는 거죠. 제가 투자했던 방법들, 그 과정들을 삼, 지난 삼 년간의 과정들을 쭉 나열을 한 책인데요. 이것을 보면서 초보자도 이렇게, 어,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성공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책으로 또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어, 냈던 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